우리는 오늘 창경궁에 왔습니다. 박민희 씨는 선글라스 끼고 있네요.
세개 있어?
Let's go!
오, 요새 붕어빵 파는 데가 없다 그러더만 괜히 비싸구나.
가자!
아, 왜 비싸지?
우와, 뭐야?
우와, 옷 입었다.
옷 입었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도 옷을 입었는데 저기 한복 입은 사람들이 있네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 우리 다음에 여기 올 때, 우리 한복 입고 오자요. 여긴 옛날에 정말로
여기는 내가 살았던 곳이야.
아니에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저 미니야 다리 있지? 저 다리. 저런 건 다 옛날 그대로 보존된 거야. 이런 데는 현대에 와서 이제 많이 부셔지고 이런 거는 보수공사를 하긴 했는데 정말 왕이 살았던 그 궁전이고 왕이 살았던 곳이야, 미니야. 왕과 왕비, 중전, 상감, 전하.
여기 장비, 관우, 유비.
얘들은 중국인들이야. 여기는 한국인 것이야.
와우. 와. 사람들 안에 들어갔나 봐요.
관리소네.
관리소? 왜 관리소예요?
여기 이제 관리하는 사람들이 관리소로 쓰고 있나 보다. 외국에서 사람들이 오잖아. 그런 사람들 만나는 곳. 그것만 알면 돼. 가보자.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인정자. 그러니까 신하들이 일을 보던 곳인 거야.
어?
신하들이.
여기 죽은 사람. 엄마 죽은 사람 여기.
공식적인 대례를 거행하던 곳이래. 국왕의 즉위식은 이제 국왕 자리에 올릴 때 그런 의식 있지. 미니야, 결혼식, 졸업식 저 의식.
네.
그런 걸 하던 곳인 거야.
아, 그럼 저기에 왕이 앉아 있어요?
와. 그렇지. 저기 왕이 앉아서
보는 거예요, 결혼을?
저기서 이제 물어보지. 무엇 무엇을 어떻게 됐는고? 막 이렇게.
올해 요래 올해 가뭄이 심하다던데 어떻게 됐는고? <laughs> 이게 오랑캐가 쳐들어왔다던데 어떻게 할 건고? <laughs> 그럼 신하들이 여기 쫙 서가지고 예 전하 어쩌고저쩌고저쩌고저쩌고.
네. 라고 해요?
그렇지.
이게
야, 민야, 이 나무는 진짜 옛날부터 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많이 무너질까봐. 이런 데 나인들이 살았겠지? 잠을 잤겠지?
후궁들이 있었겠지?
후궁?
응.
후궁방이 저렇게 작아? 저기도 다 방이야. 저런 데도 방으로 막. 옆에서 막 수발들고 옷 갖다 주고 막, 세수하면 수건도 받아주고.
아, 그 여자?
여자들, 궁녀들. 그 여자. <laughs> 여기서 왕과 왕비가 차 마시고 그랬나 봐요, 뭐. 온돌방 이렇게 사이에 두고 저
왜요?
먼지. 저기서 잤네.
어디요?
저기서 잤네, 잤. 저기서.
어디요? 어디요?
<laughs> 이게 딴티나게 와.
어디?
저기서 잤. 저 방 있잖아, 여기 옆에.
아.
여기도 방 있어. 여기 침대도 있네.
신기해? <laughs>
와, 이런 거에서 생활을 하셨구나. 자, 봤어. 수강궁이 있었다. 창경궁은 창덕궁과 사실상 하나의 궁궐을 이루어 둘을 합쳐서 동궐이라 하였고, 후원의 정원도 공동으로 이용했대. 아, 민야, 여기 창경궁은 창덕궁의 부족한 생활 공간을 보충해서 왕과 왕비, 후궁, 공주, 궁인들을 처소로 사용했대.
그게 뭐예요?
처소? 사는데. <laughs> 근데 훨씬 높이 있다. 이런 데 그냥 왕과 왕비, 그리고 왕은 많은 부인이 많았잖아.
네.
후궁들이라 그러지? 후궁들이랑 왕자.